찰칵 찰칵 세계여행. 안녕, 난 지희야. 나는 여행하는 것을 좋아해. 나랑 같이 세계여행을 떠나지 않을래? 아참! 사진기는 꼭 가져가. 여행 앨범을 꾸며야 하거든. 자, 출발! 여기는 중국이야. 우리나라 바로 위에 있는 나라지. 중국에는 전 세계에서 사람이 가장 많이 산단다. 세계에서 제일 큰 성과 광장이 모두 중국에 있어. 만리장성. 세계에서 가장 긴 성이야. 아주 오래전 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 세운 것이지. 자금성. 세계에서 제일 큰 궁궐이야. 옛날에 중국 황제가 이곳에 살았었어. 천안문 광장. 세계에서 가장 넓은 광장이야. 판다. 중국을 대표하는 동물이란다. 무척 귀엽지? 이번엔 일본이야. 일본은 우리나라 바로 아래에 있는 섬나라야. 바다에 닿아 있기 때문에 생선 요리가 많지. 화산이 있어서 온천도 많단다. 후지산. 일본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일본을 대표하는 화산이야. 도쿄타워. 일본의 수도인 도쿄에 있는 높은 철탑이야. 오사카성. 일본 오사카라는 도시에 있는 멋진 성이지. 일본 원숭이. 일본 원숭이는 따뜻한 온천을 좋아해. 와, 이번엔 영국이네. 영국은 신사의 나라라고 불리는 곳이야. 흐린 날이 많고 비가 자주 내리지만 매우 멋진 나라야. 그리고 영국에는 여왕님이 살고 계신단다. 타워 브리지. 배가 지날 때 다리가 열려. 버킹엄 궁전. 영국을 대표하는 궁전이야. 여왕님이 이곳에 계시지. 궁전 근위병. 대형 박물관. 신기한 유물들로 가득한 박물관이야. 박물관 안의 모습. 드디어 프랑스에 도착했어. 프랑스는 예술인들이 좋아하는 나라야. 그래서 유명한 화가와 예술가들이 많이 살고 있지. 또 뾰족한 에펠탑과 요리가 매우 유명해. 에펠탑. 꼭대기에 전망대가 있어서 파리 시내를 내려다볼 수 있어. 개선문. 나폴레옹이 전쟁에서 이긴 후 광장에 세운 기념문이야. 노트르담 대성당. 프랑스의 중요한 행사가 여기에서 열린단다. 루브르 박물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박물관이야.
여기는 이탈리아야. 우리가 좋아하는 피자와 파스타의 나라이지. 우리나라처럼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 오래된 유적지가 많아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곳이야. 콜로세움. 로마 시대 때 결투를 했던 경기장이야. 피자, 파스타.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먹는 이탈리아 전통 음식이야. 너희들도 좋아하지? 피사의 사탑. 항상 기울어져 있는 신기한 탑이야. 이곳은 미국이야. 미국은 여러 피부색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만든 나라야. 사람들은 미국을 자유의 나라, 기회의 나라라고 말해. 자유의 여신상. 프랑스가 선물한 독립기념 동상이야. 그랜드 캐니언. 거대한 협곡으로 이뤄진 미국의 국립공원이야. 금문교. 바다를 가로질러 세운 다리야. 디즈니랜드. 아이들이 좋아하는 대형 놀이동산이지. 이번에는 멕시코야. 멕시코는 신비한 고대 문명을 간직한 나라야. 선인장과 챙이 넓은 모자가 멕시코의 상징이지. 일 년 내내 따뜻한 날씨여서 여행하기 참 좋아. 마야 피라미드. 멕시코는 피라미드의 나라라고 할 만큼 피라미드가 많아. 이곳도 아주 오래된 유적이란다. 소칼로 광장. 멕시코를 대표하는 대형 광장이야. 대통령이 일하는 곳도 이곳에 있어. 멕시코 모자와 음악. 솜브레로, 마리아치. 챙이 넓은 모자는 멕시코의 전통 복장이야. 전통 음악인 마리아치도 유명해. 벌써 브라질까지 왔네. 브라질은 즐거운 축제의 나라야. 축제 시기가 되면 전 세계 사람들이 모여들지. 또 브라질 사람들은 축구를 매우 좋아해. 리우 카니발. 매년 삼바를 추며 모두 함께 축제를 즐겨. 예수상. 리우데 자네이루에 있는 예수상이야. 이구아수 폭포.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국경에 있는 큰 폭포야. 이천십육 년 리우데 자네이루에서 올림픽이 열렸어. 여기는 뜨거운 이집트야. 이집트는 사막과 피라미드의 나라야. 피라미드는 지금까지 아무도 풀지 못한 수수께끼지. 나라 전체가 마치 살아있는 박물관 같아. 피라미드. 옛날 이집트 왕의 무덤이야. 세계의 신비한 건축물 중 하나이지.
스핑크스. 얼굴은 사람이고 몸은 사자 모습을 하고 있어. 아부심벨 신전. 큰 바위를 깎고 뚫어서 만든 신전이야. 룩소르 신전. 이집트에 있는 신을 모시던 신전이란다. 벌써 여행의 마지막이네. 바로 오스트레일리아야. 오스트레일리아는 거대한 대륙이지만 가운데가 사막이라 바닷가 근처에 도시가 만들어져 있어. 땅이 넓고 날씨도 좋아서 살기가 참 좋은 곳이야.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 조가비 모양으로 만들어진 건축물이야. 바다와 어울리게 만들어서 더욱 멋지지. 울루루. 지구의 배꼽이라고 불리는 거대한 바위야. 시간에 따라 바위색이 변한단다. 캥거루. 오스트레일리아를 대표하는 동물이야. 아랫배에 달린 주머니에 새끼를 넣고 다녀. 친구들아, 정말 신나고 즐거운 여행이었지? 우리의 추억은 앨범에 잘 간직해두렴. 그리고 다음에는 어디로 여행을 갈까? 곰곰이 잘 생각해봐. 그때까지 모두 안녕!